두 번째 발표자를 모시겠습니다. 두 번째 발표자는 서울대학 인류학과에 계시는 채수홍 교수님입니다. 주제는 베트남 산업화와 한국 베트남 관계의 미래라고 하는 주제입니다. 최 선생님은 최근에 베트남의 한인사에 관한 아주 정말 매우 세밀한 연구조사의 결과를 발표하셨죠. 그래서 뭐 저도 읽어봤는데 아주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배운 것도 많았는데요. 그래서 뭐 한번 베트남 한인사에 관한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최 선생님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round table을 한다고 하고 그냥 오셔도 된다. 근데 어제 보니까 그냥 와서 <clears throat> 아무 얘기 하기는 그래서 사실 제가 오늘 하고자 하는 거는 그 베트남 산업화와 <clears throat> 한국 베트남 관계 미래인데, 결국 이제 우리가 왜 이렇게 베트남하고 가까워졌냐 그러면 경제 관계고 특히 서로 산업적 연계성 때문이잖아요. 이제 그 문제를 좀 다뤄보겠습니다. 그래서 약간 뭐 자세하게는 시간상 다룰 수 없지만 베트남 산업화라는 게 어떤 식으로 이루어졌는가 핵심적인 이야기를 조금 하고, 그다음에 한국 베트남 관계 발전에서 정치 경제적인 함의가 뭔가, 그다음에 베트남 산업화와 한국 베트남 관계 미래에서 핵심적으로 우리가 앞으로 지켜봐야 될 문제가 뭔가, 이런 거에 대한 간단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사실 베트남이 이제 국제적으로 globalization이 되기 시작한 건 7, 8세기 이때부터라고 하고, 이때 그 정화라는 그 중국의 환관이 대항해할 때 베트남 참파를 들렸다는 얘기도 있고, 8에서 18세기 동안에 베트남 북동부에 24개의 해외로 가는 바닷길이 있었대요. 그러니까 이때부터 했지만 이게 이제 상업적으로는 약간 세계에 포함된 거지만 사실 자본주의화가 됐다. 특히 자본주의적 산업화가 됐다 이렇게 말하기 힘들겠죠. 그러다가 해방 이전에 제가 자료들을 그 노동시장 연구하느라고 살펴보니까 식민지 전체 인구가 한 2천만 명이었는데 그중에 0.4에서 0.5% 정도가 처음으로 근대적인 산업 노동을 했는데, 그게 이제 커피하고 주로 고무농장에 일했던 것이고, 해방 이후 전후로 해서 실제 공장이 있었던 그러니까 것들은 사이공, 남쪽에서는 사이공하고 동나이, 북쪽에서는 하노이하고 남딩 이 정도의 소규모 시설이 있었는데, 이런 데들 뭐 한 거냐면 건설 자재, 뭐 특히 벽돌 이런 거, 그다음에 도자기, 그다음에 이제 가장 많았던 게 섬유 이런 겁니다. 그리고 이제 해방 이후에 그러니까 그 도이머이 해방 이후 도이머이 전까지는 완전히 그 코메콘, 소련과 동유럽에 의존했던 거고, 80년대 이전에 50% 이상 유지하다가 81년에 급증하기 시작해서 한 85%가 코메콘과 무역을 했는데 그중에 90% 정도 수입품의 90%가 코메콘에서 와서 주로 농산물과 광물을 그쪽에다 주고 공장 같은 거 운영하는 데 필요한 자재나 또는 설비 같은 걸 교환하는 그런 형태였습니다. 이 이야기를 왜 하는지는 뒤에, 왜 이렇게 역사를 훑었는가는 뒤에다 설명을 드리고, 그러다가 이제 지금은 이제 도이머 이후에 1차 산업이 완전히 거의 88년에 처음으로 이제 반 이하로 내려오다가 지금 한 15%, 20%대로 떨어지고 20% 미만으로 떨어지고, 지금은 이제 90년대 처음으로 그 제조업 분야가 32%, 서비스가 41% 하다가 지금은 선진국형으로 돼서 약간 <clears throat> 제조업과 서비스업이 이제 한 35% 정도 되는데 서비스업이 좀 많은 그런 형태의 그 선진국형이 되었고 됐습니다. 그다음 또 하나는 이제 그 도이머 이후에 거는 이제 <clears throat> 시장 경제가 도입되면서 국영기업이나 농업에서 합작사들이 감소한 거, 이런 게 이제 특징입니다. 그러면 이제 베트남이 지금 어느 상태에 와 있느냐 그러면 간단히 얘기하면 미숙련 노동자 위주의 산업들이 아직도 지속되고 있고, 그 단순 노동자는 조금 감소를 했습니다. 40.8%에서 37.5%. 근데 <clears throat> 아니 왜 이렇게 한국과 베트남이, 특히 한국이 이제 그 경제 관계에서 엄청난 이익을 보고 있는데 좀 그냥 뭐 ODA나 이런 것만 주지 말고 좀 저기 해라. 그 저기 뭐야 기술도 좀 이전하고 교육도 해라 하는데 기술 이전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왜냐하면 사실 고급 인력들이 거의 기술 쪽에서 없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그 IT 같은 경우는 한 2019년에 제가 그 정확한 그러니까 그 이 전문 이걸 하는 데에서 통계를 받아본 거는 한 35만 명이 필요한데 9만 명 정도밖에 1년에 공급이 안 된대요. 근데 이 얘기를 왜 하냐면 공장들이 삼성이나 LG나 막 큰 공장들 가 있잖아요. 지금 고급 기술자들인데 엄청 고급도 아니에요. 한 중간 기술자들도 구하지 못해서 옮겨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할 정도의 문제다. 그러니까 그 도이머이 이전에 이런 산업화 과정부터 일단 지금 산업화가 된 때까지의 그 시간이 엄청 짧고, 그다음 또 하나는 그 결과로 사실은 고급 노동자들이 별로 없고 미숙련 노동자들의 노동력을 활용하는 상태가 베트남의 산업화의 구조적 변화의 특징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면 이런 이제 역사적인 거에 산업화 유산을 잠깐 살펴보면 식민지 시대 뭐 이때는 너무 미미했기 때문에 얘기할 필요 없고, 사회주의 시절에 어땠는가를 얘기를 해보면 사회주의 시절은 사실 결핍 경제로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뭐든지 부족해요. 자재고 뭐가 부족해. 그럼 이게 재밌는 게 생산은 그 폭풍 생산이라는 게 있어요. Storming production이라는 게 있어서 자재가 한꺼번에 오면 갑자기 생산을 해야 돼. 하루 막 밤새고 이틀씩. 근데 평소에 놀아. 그런데 막 폭풍 생산을 할 때 서로 협조가 잘 돼야 돼. 그러니까 평소에 관계가 되게 좋아요. 그리고 굉장히 이제 그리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보면 뭘 도이머이에 대한 산업화에 대한 반응, 도이머 이후에 반응이 사실은 굉장히 긍정적이에요. 베트남 사람 전체는. 그 이유는 그 전에 너무 많이 굶었어. 너무 살기가 힘들어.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소비자 기근이고 먹고 살기가 너무 생계경제로 힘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두 가지의 이 두 개를 보면 두 가지의 다른 반응이 있어요. 하나는 야, 옛날에 공장에서 일하거나 우리가 꼭 이게 공장만이 아니라 모든 예를 들면 공공기관이나 이런 데서 일할 때도 야, 얘가 상당히 강압적인 통제보다는 헤게모니적 통제, 서로 뭐 당 뭐 이런 거 다 논의도 하고, 그래서 굉장히 인간적인 어찌 보면 그건 뭐 사회주의 사회 체제들의 전반적인 특징이었습니다. 그래서 뭐 생산성이 안 좋다고 그러는데 그건 약간 신화인 것 같고 1인당 생산성은 결코 떨어지지 않았는데 아까 말했듯이 자재 공급이 안 되니까 한꺼번에 생산하고 그러니까 생산성이 좋을 리가 없었겠죠. 근데 이제 어쨌든 그런 <clears throat> 걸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회주의 시절에 공장이 그래도 훨씬 좋았다라는 입장에서 보면 산업노동이 확산하고 즉 자본주의적 산업노동이 확산하는 것에 대한 반발이 상당히 있어요. 너무 강압적이다. 그다음에 또 하나는 그때는 우리가 전반적으로 못 살았지만 베트남 노동자들은 그래도 상대적으로 되게 잘 살았다. 노동 계급은 워킹 클래스들은. 근데 지금은 뭐 워킹 클래스의 지위가 경제적으로 엄청 하락해 있고 경제 불평등이 엄청 심해요. 이제 그러다 보니 그 강압적인 게 훨씬 강하고 자본주의적 규율이 센 해외 자본에 대한 반발이 많고 파업의 한 85% 이상은 다 해외 자본, 특히 한국 자본과 대만 자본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게 한 축이에요, 유산에. 근데 다른 축은 너무 굶고 너무 힘들어 소비재 기근이었기 때문에 산업 발전을 기본적으로는 지지해요. 개혁개방 정책 지지하고 또 해외 자본들이 들어와서 공장 운영하고 이래서 돈 벌게 하는 거 지지하는 이 두 개가 지금 상충하고 있는 게 베트남의 소위 산업화 레거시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 베트남과 그런 관계에 집중해 보면 사실 뭐 이건 여기서 핵심적인 거는 한국이 제일 투자국이고 ODA는 두 번째 하고 뭐 이런 겁니다. 그런데 가장 여러분이 주목해야 될 건 2019년 현재 691억 달러 정도 무역 규모인데 우리나라 흑자가 271억 달러예요. 많을 때는 400억 달러까지 가까이 390까지 오른 적도 있어요. 근데 사실 이게 300억 달러 가까이 된다는 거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런데 이걸 한 나라에서 이렇게 가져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베 관계는 둘의 엄청난 무역 관계가 성립하고 있지만 근데 한국이 너무 흑자를 많이 가져오는 게 상당히 핵심적인 문제입니다. 그러면 왜 이게 문제냐? 사실은 흑자를 가져오는 방식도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 근데 한국에서 자재 같은 걸 비싸게 사가지고 그쪽에서는 조립만 하게 만드는 뭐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세부적인 문제들이 있고, 무엇보다도 이제 그 적자가 많이 나면 나중에 이제 그쪽 화가 날 거 아니에요. 니들 이렇게 많이 뽑아가냐. 근데 이 문제를 어떻게 앞으로 보완해 갈 것인가라는 굉장한 숙제를 남기고 있는 게 한 베트남 관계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어느 정도냐면 여러분 보시면 우리나라 수출로 보면 2017년 통계가 박본수 선생님이 제일 깔끔하게 정리해 놓은 많은 통계를 가지고 해놓은 걸 보면 중국이 한 4분의 1 되고요. 일본은 우리한테 수출 4.7%밖에 안 됩니다. 우리가 수출하는 게. 그리고 아세안 전체가 그 두 배인 8.4, 16%인데 두 배가 아니라 네 배네요. 근데 베트남이 8.3%입니까? 우리한테는 사실은 사람들이 아는 것보다 훨씬 우리는 중국, 미국 다음엔 베트남에 의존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다음 이제 한국과 베트남 관계 변화의 두 번째 축은 뭐냐면 이런 산업화를 기초로 해서 한인이 엄청 증가하고 있죠. 제가 연구할 때 2000년 초까지 2, 3만 명이 지금 한 15만 명에 20만 명, 한때 20만 명이 분명히 넘어갔습니다. 그리고 이건 통계에 따라 다르지만 공식업체가 8천여 개 이상 있고, 그다음에 한국 거주하는 베트남인은 그보다 약간씩 많아요, 항상. 그래서 20만 명 이상, 한 22만, 23만 명 정도가 한국에 와 있고, 여러분 국제결혼이 이제는 1위가 베트남인이고 조선족들이 줄어들면서 그다음에 유학생들도 거의 3만에서 4만 명 가까이 있고, 그다음에 이주노동자도 한 7, 8만 명이 있습니다. 상당히 많은 수가 한국에 들어와 있다, 베트남인이. 그래서 베트남이 좀 많이 보이시죠, 옛날보다. 그다음에 이건 통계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향후 이슈, 향후 우리가 봐야 될 건 뭐냐면 결국 베트남 산업화를 어떻게 하는가의 문제, 그리고 한 베트남 관계가 어떻게 되는가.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를 합시다. 첫 번째, 한국과 베트남 이렇게 친하냐? 그건 경제 관계 때문이고, 특히 산업과 연계된 경제 관계고, 그러려면 이게 지속이 돼야 되잖아요, 관계가. 그러려면 베트남 경제가 성장을 해야 된다고 계속. 그리고 베트남의 예전과 같은 형태의 우리가 필요로 하는 걸 제공해 줘야 돼요. 그럼 베트남 산업화가 뭘로 이루어졌냐면 외국인 투자, 값싼 노동력, 내수시장의 성장, 이것 세 가지 때문에 사실 왔는데 이게 이제 계속될 것인가 의 문제입니다. 근데 아까 얘기했듯이 지속 가능성을 힘들게 하는 건 가장 지금 값싼 노동력이지만 임금 오를 거 아니에요. 그럼 이제 어느 정도 오르면, 지금 갈 데가 없어도 있긴 하지만 어느 정도 오르면 이걸 이제 값싼, 아주 싼, 아주 로우 엔드에 있는 산업들은 어떻게든지 변화를 모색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산업구조 고도화를 해서 좀 IT도 하고 뭐 최소한 뭐 예를 들면 뭐 봉제만 하는 게 아니라 LG 디스플레이도 만들고 화면도 만들고 이런 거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그게 되는지 인력 개발이 그렇게 될 것인지, 계속 값싼 노동력밖에 제공을 못할 건지, 이게 이제 핵심적인 거고요. 그다음 두 번째는 내부적으로 보면 베트남 경제가 계속 가기 위해서 가장 큰 문제는 사실 소득 불평등이 너무 심하고 산업 노동자들의 생계들이 굉장히 악화돼 있습니다. 그 부분을 내가 뺐는데 사실은 먹고 살기 힘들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노동자들고 직장인들은 사실 실질 임금들이 계속 떨어지고 있잖아요. 뭐 써야 될 건 많고 월급은 별로 그만큼 안 오르고 그 굉장히 힘든데 베트남 노동자들도 4인 가구를 이제 유지를 절대 못해요. 그래서 한 명 나면 겨우 그걸 유지할까 말까? 그래서 낳는 것까지 고민하는 지경이 됐는데 이게 이제 우리가 어디서 많이 들어본 얘기죠. 그래서 이건 자본주의 노동자들의 숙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엄청나게 그 베트남에서 그 경제 불평등이 심하고 노동자들은 엄청 일을 제공하고 경제를 발전시키고 있는데 보상은 안 되고 이제 자기 생활도 재생산이 안 되는 이 문제는 별로 심각하게 사람들이 쳐다보지 않는데 이 문제가 여기가 사회주의 국가잖아요. 이게 한번 뒤집어지면 상당히 큰 문제가 될 수 있다. 그래서 뭔가 이거에 변화가 있어야 된다. 근데 놀라운 건 노동자들이 그렇게 혁명적이지 않아요. 모든 세계를 보면 계속 적응하고 참고 사는 게 흐름이라 잘 모르겠습니다. 정말 그게 뒤집어질지는. 그다음에 이제 한인 사회는 그럼 어떨 거냐? 가장 기본은 제 생각으로 한국과 베트남의 경제 관계가 계속 유지되는가, 이 토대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경제 관계가 계속 좋으면 계속 늘어날 거고 그렇지 않으면 아닙니다. 그런데 이제 내부에서만 보면 그 몇 가지 변수가 있는데 하나는 한인들이 세대 교체가 좀 되고 있고요. 특히 현지 채용 인력들이 모든 분야에서 많아지고 있고, 아까 누가 그러는데 영사관에도 심지영 선생님이 그런데 영사관도 이제 현지 채용이 훨씬 비중이 늘어났고, 그다음에 한베 가정이 엄청 많습니다. 거기. 여기 다문화 가정과 완전히 다른 형태의 질적 좋은, 그러니까 굉장히 고학력에 잘 사는 한베 가정이 많은데, 이쪽 애들이 태어나서 베트남에 있으면 이 사람들이 이제 한인사회 주축이, 베트남 한국인의 그 주축이 될 거고, 그 다음에 회사들도 이제 완전히 현지화를 해야 된다라는 걸 너무 깨닫고 그 계속 그 현지화를 향해서 가고 있거든요. 모든 기업이 지금 그렇습니다. 베트남에서. 근데 이런 것들이 한인들의 성격을, 베트남에 진출해 있는 한인들의 성격을 바꾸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상에서 베트남 산업화 역사를 좀 짚어봤고, 그다음에 이제 베트남 산업화의 특징이나 향후 문제 몇 가지 핵심적인 게 무엇인가를 생각해봤습니다. 그리고 그에 따라서 한국인들은 베트남에 가 있는 한국인들 또 한 베트남 사람들의 교류에 어떤 변화가 생길 것인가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두 분 발표 15분씩 정확하게 지켜주셔서 <laughs> 대단히 감사합니다. <laughs>